재가사조보 이렇게 얘기하세요. 재가사조보에 대한 기준과 성분에 대한 규격이다. 이렇게. 다음 중에서 기준을 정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규격을 정하는 것이 뭐다? 성분이다. 이것도 문제 나오기 딱 좋은 게 다섯 가지잖아요, 위에가. 그러다 보니까 재가 사조보 중에 하나가 빼고 성분이 들어가요. 그러면 하나는 규격에 대한 거라는 걸 아셔야 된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밑에 기구 및 용기 포장은 제조 방법에 대한 기준이고요. 기구, 용기, 포장과 그 원자재에 대한 규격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아셔야 될 건 기준과 규격 나눠서 아시는데 특히나 위에 나와 있는 재가사조보와 성분에 대한 건 문제 굉장히 많이 나와요. 그 위에 건 별표 하나만 할게요. 그래서 식품 등의 기준과 규격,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식품과 이런 거는 기준과 규격은 누가 한다? 아까 별표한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한다. 식약처장이 한다. 근데 밑에 별표 두 개만 할게요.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문제 항상 나오는 거. 뭐냐면 내가 이거를 우리나라에서 사용되는 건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다가 외국으로 수출을 해요. 이거를. 우리나라 또 수출 많이 하잖아요. 수출하면은 그걸 우리나라 기준에 맞춰서 식약처장이 한다? 아니에요. 그거는 수입자가 요구하는 대로 맞춰야 돼요. 우리가. 미국에서 우리나라 반도체나 이런 걸 수입하려고 그래. 근데 우리나라에서 식약처, 아, 식약, 반도체는 식품이 아니죠. <laughs> 우리나라 식품 뭐 할까요? 음, 우리나라 수출 많이 되는 거. 쌀? 네? 뭐 이런 거 있다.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우리나라 식약처장이 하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 수입하려는 나라 쪽의 걸 우리가 맞춰줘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수출할 식품 등은 수입자 동그라미 할게요. 수입자가 요구하는 기준과 규격을 맞춰줘야만 돼요. 그 다음에 어, 디귿의 한시적인 기준 및 규격의 인정이라고 해놓고 누가 한다? 또 식약처장이 마침 또 해요. 이거를. 이거는 뭐냐면 기준이나 규격이 만들어졌어요. 만들어졌는데 이걸 계속 따르는데 갑자기 새로운 물품이 나왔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제품이 개발됐다거나 이런 거는 한시적으로 일시적으로 기준을 정하는 수밖에 없잖아요. 왜냐하면 이 기준을 법적에 맞춰가지고 다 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. 그러면 일시적으로 한도적으로 우리가 임시로 만들어주거든요. 그걸 누가 하냐면 식약처장이 하는데 보실게요. 한시적인 기준 및 규격의 인정은 대상은 어떤 제품에 대해서 하냐면 일 번 식품, 원료로 사용하는 경우에만 해당돼요. 식품. 그래서 국내에서 새로 원료로 사용하는 농산물이나 축산물이나 수산물 및 미생물 등 농축산물로부터 추출, 농축, 분리 등의 방법으로 얻은 것으로서 식품으로 사용하려는 원료. 그죠? 새로운 재료가 발견이 됐어. 그러면 그거를 한시적으로 우리가 허가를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. 두 번째는 개별 기준 및 규격이 정하여지지 않은 식품 첨가물, 아직 안 정해진 것들.
삼 번에는 식약처장이 고시한 성분으로 제조한 것으로서 기구 또는 용기 포장을 살균 소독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식품 첨가물. 그 다음에 어, 개별 기준 및 규격이 고시되지 않은 식품 및 식품 첨가물에 사용되는 기구, 용기 및 포장. 어쨌거나 다들 정해지지 않은 것들이에요. 예. 그래서 오 번에는 축산물 위생관리법 가공기준 및 성분 규격이 정하여지지 아니한 축산물, 요런 것들을 대상으로 한시적으로 기준 규격 맞출 수가 있는데, 인정받